자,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한마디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해집합을 구해서 이 수직선 모양과 같은 것을 찾으라는 건데, 이 수직선 모양은 이거지? 뭐냐면 지금 x가 여기 왼쪽인데 이 왼쪽들인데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를 표현하는 친구들을 다 찾으라는 뜻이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부터 쭉 빼서 기역을 풀면 7 플러스 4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그러면 4x는 크거나 같다. 3 플러스 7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7. 오, 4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을 뭐로 나눈다? 마이너스 4로, 이런 4로 나눈다. 4로 나눈다. 양변을 4로 나누시면은 그렇죠. 뭐가 되나요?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아, 이 친구는 수직선에 나타내면 여기에 0 위치 잡으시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친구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니지. 그치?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니야. 기역은 아니야. 자, 니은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주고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 2x 플러스 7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5x보다 작거나 같다. 자, 살펴보시면 이 친구 살펴보시면 어떻게 되겠어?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그렇지. 마이너스 5가 이항되면 플러스 5x, 플러스 7이 이항되면 마이너스 7. 자, 계산하시면 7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7. 왠지 느낌상 양변을 7로 나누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좋습니다. 얘를 수직선상에 표현하면 그렇지. 0. 마이너스 1 왼쪽에 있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뚫어주고 왼쪽으로. 네, 일치하죠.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귿을 또 풀어볼까요? 디귿은 이렇게 서류를 정리하고, 자, 디귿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은 어떻게 되나? 12x 빼기 5는 작거나 같다. 9x 빼기 2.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몰라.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그래서 12x 빼기 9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 플러스 5. 자, 다시 9x가 이항돼서 마이너스 9x, 5가 이항돼서 플러스 5가 됐어. 자, 12 빼기 9x니까 3x는 작거나 같다. 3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을 3으로 나누니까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네. 아, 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그래도 한번 그려보면 1을 기준으로 색칠하고 왼쪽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디귿도 아니야. 아, 이렇게 되면 가끔씩 아, 당연히 모두 고르시오 그랬으니까 리을은 될 것 같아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꼭 끝까지 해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얘는 분배를 해줘야 되겠네. 선생님이 지난번 영상에서 분배 틀렸던 거 알지? 여러분은 그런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각각 분배해 주시면 3x 플러스 18. 자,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3x 18 빼기 13. 이항을 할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니까 마음 놓고 하셔도 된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3x는 마이너스 3x가 되고 13은 마이너스 13이 돼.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5x는 작거나 같다. 18 빼기 13 하면 5. 양변을 뭘로 나눠? 마이너스 5로 나눠. 마이너스 5로 나누는 순간에 부등호 방향을 바꿔줘야 된다고 얘기했어. 자, 그럼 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네, 맞습니다. 수직선 사실 뭐 그려보지 않아도 되는데 한 번 더 그리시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되니까 리을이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기초적인 문제고 수직선에 나타내는 것이 동일한 것까지 묻는 문제긴 하지만 사실은 1차 부등식을 풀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잘 숙지하시고 숙달되도록 연습해 주세요.